준하 씨, 아이고 진짜 몸 괜찮아? 피곤해 보인다.
아니 어머니, 저 진짜 하나도 안 피곤해요. 저 지금 힘이 펄펄 나요, 어머니. <laughs>
아유 정말 내가 준하 씨한테 두 손 다 들었어. 아유 참.
진짜요? 됐어. 이제 고지가 코앞이다. 어머님 마음 흔들리고 있어. 조금만 더 힘내자, 준하야. 어머니, 그 두 손 드신 김에 저 이렇게 좀 안아주시고 좀 이뻐해 주시면 안 돼요?
아유, 아유 안 되겠는데요.
제발 되게 해주세요, 어머니.
사부인 저희 왔습니다.
아유, 아이고 오셨어요? <laughs> 어서 오세요.
아, 그런데 저희가 너무 일찍 왔나 봅니다.
아이고 아니에요. 일찍 오시면 좋죠.
어머님.
어, 준하 너 웬일이냐? 그 옷은?
아, 저 어머님 조수로서 수련 중입니다.
뭐? <laughs>
어, 안녕하세요. 아, 저 말씀 많이 들었어요. 그 비채훈 씨 아버님이시라고.
아유, 우리가 참 인연이 되려고 그렇게 여기저기서 마주쳤나 봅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지난번에 선생님한테 매치기 당한 게 아직도 아파. 아우.
아, 그래요? 아유, 이거 미안합니다.
아, 농담이에요, 농담.
아유 참. 아이고 준하 씨 멀쩡해요. <laughs> 저 이쪽으로 앉으세요.
아, 예.
차 좀 부탁해요.
차요. 아, 차요. 아, 예, 바로 바로 내드리겠습니다. 예.
앉으세요.
아, 예, 예. 아, 예, 저희가 할게요. 어, 사부인 아직도 소설 좋아하시나 봐요.
아유, 네, 그냥 여전히 좋아해요.
아니, 어머니 소설책 좋아하세요?
아, 그럼 사부인 그 한때 소설가가 꿈이셨는데.
음.
아, 그 저도 기억나네요. 그 나의 정원이 얘기했어요. 순정 씨 그 소녀 시절 소설가가 꿈이셨다고. <laughs>
아이고 참. 아이고 부끄럽네요.
아, 근데 이제 그 꿈 접으신 거예요?
그럼요. 아유 이제 와서 뭘 어떻게.
아, 왜요? 이제라도 도전해보세요.
<laughs> 맞아요, 어머니. 요즘 그 늦가기로 등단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. 아니, 도전 한번 해보세요. 무조건 잘 되실 것 같은데.
아이고 아니야.
아, 해보세요, 순정 씨. 저도 아직도 바느질 하잖아요.
아, 예. 아, 그래야 제가 예전에 사부인께 국어사전 드린 보람이 있죠.
국어사전을 아버님이 들으셨어요? 차 좀 내드릴게요.
어머니, 저희 갔습니다.
어?
아유 오서방 왔어요.
아이고.
아이고 수고들 많았지.
어서 와요, 채훈아가.
<laughs>
<laughs>
아, 네, 아버님.
어, 채훈 씨 왔어요?
아, 네.
아이고, 저녁 준비하시느라고 힘드셨죠, 어머니.
아유 조수 한 명이 있어서 괜찮았어요. <laughs>
아, 근데 넌 여기 왜 있냐?
말 걸지 마, 제발.